네, 반갑습니다. 디낙티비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일산 킨텍스 제이 전시관 육 홀 다이와 패션쇼 이천이십이 현장입니다. 오늘 초대 가수는 에일리와 우주소녀라고 합니다. 저 우주소녀는 잘 모르지만 에일리는 잘 아는데 오늘 멋진 공연과 패션쇼 기대하겠습니다. 다이와 패션쇼 이천이십이 오늘 행사장에 초청된 인원수는 이백오십 명입니다. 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일반 낚시인 백 명을 초청했고요. 나머지 낚시 관계자들, 거래처들 뭐 이런 식으로 백오십 명 추첨, 음, 초청을 해서 이백오십 명이 패션쇼 관람을 하게 됩니다.
Be Earth Friendly. 환경을 생각하는 이천이십이 년 다이와의 슬로건입니다. 그에 맞게 친환경 제품들로 꾸며질 이번 다이와 패션쇼 이공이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이와 패션쇼 이공이이는 올해도 역시 작년과 마찬가지로 유튜브 라이브로도 함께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 현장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오늘 특별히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네 외빈들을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한 분 한 분 하실 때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다이와 최학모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한국낚시협회 김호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 한국다이와 법률고문 김앤장의 김기태 변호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한국다이와 법률고문 태평양의 김재구 변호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어 스포츠투데이 박용덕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국낚시채널 에프티비 김상준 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세계대회 삼십 회 우승 경력, 세계 오십사 개국 투어 공연을 진행하고 있는 갬블러 크루를 소개합니다. 눈이 즐거우셨다면 이제 귀가 즐거우실 시간입니다. 여성 디바라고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인물 중 한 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좋아하는 아티스트, 한국 여성 디바 에일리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가수 에일리입니다. 네. 인이어에 내 말 조금만 줄여주시고 마이크 조금만 올려주세요. 네. 어, 오늘 기분 좋으신가요, 여러분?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멋진 곳에서 여러분들과 멋진 여러분들과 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곡 어, 불러드릴 예정인데 이 다음 곡 여러분들께서 지금 계신 자리에서 정말 큰 목소리로 어, 따라 불러주시면 지금보다 더 신나는 공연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마지막 곡 즐길 준비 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보여줄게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에일리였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디바 에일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이와의 서주은 본부장님을 모시고 브랜드에 대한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의 마지막 선택, 다이와 패션쇼 이공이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가 작년, 아, 박수 치세요. 네, 저희가 작년에 소수의 분들을 모시고 패션쇼를 다시 재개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을 뵙고 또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게 된 거는 어언 사 년 만입니다. 올림픽도 아닌 것이 참 오래 걸렸습니다. 그죠? 하지만 그 사 년간 낚시로 위로받고 행복하셨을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행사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삼천 년 전 세월을 향해 낚싯대를 들이었던 강태공 선생님처럼, 그리고 지금 팀, 퍼플퍼플 애기를 가지고 온 바다를 누비고 있는 우리들처럼 조법은 달라졌어도 그 본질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 낚시가 바로 그중 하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근데 그 낚시조차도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존재가 위협받고 있는데요. 우선 내수면에서는 각 지자체들이 낚시 금지 구역을 확대시켜서 낚시인들이 갈 곳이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서는 환경 오염이, 그리고 무분별한 어획이 바닷속 개체수를 줄여서 몇몇 보고서에 의하면 이천사십팔 년이면 바닷속 생태계가 복구 불가능할 정도로 훼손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바닷속 플라스틱 쓰레기 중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의 쓰레기는 모두 그물입니다. 그래서 다이와는 필드와 함께 공존하기 위해 Be Earth Friendly를 슬로건으로 낚시의 필드가 되는 자연 환경을 소중히 생각하며 함께 공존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그 첫째로 포장재에서 비닐 포장류를 제거해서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폐 어망 그리고 수거된 페트병을 활용해서 옷을 만들기 시작하죠. 이렇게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움직임들은 실제로 자연에 대해서 크게 변화를 주진 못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이 문화는 그보다는 훨씬 큰 울림으로 환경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옷이라는 게 감성과 이런 여러 가지 이유만으로 선택되어질 수 없는 거잖아요. 우선 옷은 예뻐야 합니다. 필드에서도 그리고 도심에서도 우리의 핏을 살려주어야 하죠. 그리고 다이와는 그 디엔에이의 출발이 낚시로부터 출발하죠. 생각해보세요. 비가 많이 오는 날 트레킹 가시나요? 그리고 우리가 요즘 너무나도 핫한 골프의 다이나믹한 움직임도 골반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하지만 우리는 팔월에 너무나도 덥지만 그늘 하나 없는 선상 위에서도, 그리고 일월에 너무나도 이시리게 추운 노지의 한 밤에도, 조금은 위험한 갯바위 위에도 우리는 물고기가 잡히면 어디든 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낚시복은 똑같은 소재의 의류를 사용하더라도 늘 우리의 시야를 넓게 확보해 주어야 하고요. 입체 재단을 통해서 우리의 움직임을 보장해 주어야 하고, 바람에 모자가 넘어가지 않게 ventilation 기능, 그리고 캐스팅에 방해를 주지 않는 소매 사선컷 등의 낚시에만 필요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준비한 디자인, 거기에 D마크가 주는 하차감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니 참 저희가 욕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거기에 자연을 한 스푼 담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필드를 지키는 건 우리의 몫이고요. 다이와는 이 문화의 힘을 빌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Be Earth Friendly를 절대 잊지 마시고 우리가 함께 필드를 지키면서 나아가는 그 문화를 만드는 거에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멋진 퍼포머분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또 멋진 모델분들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부디 오늘 이 시간 행복하게 즐겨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도 저희는 멋진 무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재훈 본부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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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Okay, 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I don't really take a loss, well, I'll admit. That's why I'll make it to the top, yeah, I commit. And no, I'm never getting lost, I get after it. Investing in my own stock, cause it's faster than any crypto hits go, let me spend. Everything that you see is something I invent. And it's only a percent, I'm gonna take shots. If I miss all, forget it. I'll take a fat loss just to learn all that's in it. I'm taking snapshots, learning how to fall and get it. I'm getting back up, always stand tall, don't sweat it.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I'll regret it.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Bad energy is like a poison, needs some antiseptic. <laughs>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네, 지금까지 다이와 패션쇼 이공이이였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기능성까지 겸비한 다이와웨어는 내구성이 좋고 또 편안하기로도 유명하죠. 거기에 친환경 소재로 마음 까지 편안해지는 다이아웨어로 조사님들께 앞으로 더욱더 사랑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오늘 행사의 피날레를 장식해 주실 분들을 모셔야겠죠. 또 최근에 방영을 마친 퀸덤투 웃음팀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요즘 배우로도 주목받고 있는 멤버 보나 씨까지 완전체로 찾아주셨습니다. 이쯤 되면 어떤 걸그룹, 걸그룹인지 아시겠죠? 다이와 패션쇼 이공이일을 멋지게 마무리해 주실 우주소녀를 소개합니다.
구경하는 기차시잖아요.
네.
갔다 오세요.
에이, 왜 그래?
보여줘, 보여줘.
아유. 많은 분들은 제가 여기에 서는 것보다 다음 무대가 더 보고 싶으실 거예요.
아니, 여기까지만 한번 걸어주세요. 중간까지만 갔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섹시. 네, 또 이렇게 저희 우주소녀도 또 패션에 관심이 많잖아요.
맞아요.
다양한 올해 모든 트렌드를 살펴볼 수 있는 다이와 패션쇼에서 여러분들도 어, 이제 유행하는 템이 뭔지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네, 저희 우주소녀도 너무 뜻깊은 행사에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그쵸?
네.
네, 여러분, 네.
자,
오늘 재밌게 무대 하다 갈 테니까요. 여러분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사진도 좋지만 눈으로 많이 담아가 주세요. 알겠죠?
알겠죠?
네.
큐. 네, 요정 같은 우주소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